영덕군 홍보기획팀장 김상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셔서 감사드리고, 예, 행사 내용의 시나리오가 없어가지고 주체 없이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22회 세계 한인 언론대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 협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에게 감사드리고, 예, 순서는 우리 군수님 오신 환영사와 그다음 협회장님의 이제 감사 인사를 한번 그런 순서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군수님 환영 인사 먼저 한번.
이쪽으로.
예, 반갑습니다. 영덕군수 김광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영덕이 상당히 시골인데 이 참 세계 한 언론협회에서 영덕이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고 우리 영덕은 이 한자로 이제 풀이하자하면 촬영 덕덕자입니다. 덕이 꼭 꽉 찬 그런 곳이 영덕이기 때문에 영덕이 이제 다른 곳보다는 기운이 좀 좋은 곳입니다. 오늘 숙소에 주무시면은 좀 피로가 좀 많이 풀리실 겁니다. 그래서 이 영덕은 좀 시골이지만 또 깨끗한 자연 환경 이걸 저희들이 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하고 있고, 일단 여기 좀 뭐 시골에 조금 식당에 너무 차시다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 좀 첩철한 만찬이지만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협회장님이신 김명곤 협회장님께서.
이렇게 영덕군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초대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러브레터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저께도 김성군 이사장님한테 제가 러브레터를 드렸더니 너무 좋다고 자기가 써서 붙여놓겠다고. 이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러브레터가. <laughs> 저기 교수님한테 말로만 듣던 영덕군에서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덕은 영덕 대게로 정말 잘 알려진 곳입니다. 지역 이름이 특산물에 딱 따라붙는 경우가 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조사해보니 영덕은 복숭아, 송이, 물가자미, 황금문어 등의 특산물이 있고 해수욕장으로 고래불, 장사, 대진해수욕장이 있으며 유원지로는 발산 옥계계곡, 지품 오천솔밭이 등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주요 관광지로 강구항, 삼사해상공원, 영덕 어촌 민속전시관, 영덕 풍력발전단지, 영덕 신재생에너지 전시관, 신돌석 장군 유적지, 금방 우리가 들으면서 왔죠.
영해 괴시 전통마을, 영덕 판교 등이 있다는 것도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기자들에게 처음은 언제든지 기사거리가 됩니다. 영덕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이 고려시대인 1313년이라니 10년이라니 역사도 깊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영덕이 역사가 깊은 것만큼이나 김광열 군수님은 공무원으로서 역사가 매우 깊으신 분이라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무려 40여 년간 영덕 군청에서만 보내신 것을 알아내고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군청 문화관광과장, 새마을 경제과장, 재무과장, 총무과장, 영덕군 남정면장, 영덕읍장, 군청 기획감사실장. 맞죠?
전설이시네.
예. 우리 가운데서 40년간 언론인 생활을 하는 사람 있으세요? 무려 40년을 영덕군에서만 공무원 생활을 하신 거예요.
청취를 다 마치셨네요. <laughs>
예, 김 군수님은 풀뿌리 공직자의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는 미국에서는 4년짜리 주지사 경력만 두어 번 성공적으로 수행해도 미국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대권 주자가 될 자격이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군수님의 남다른 풀뿌리 공직자 경력이 군수님의 앞날에 큰 힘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올해 시무식에서 군수님께서 토병삼굴이라는 사자성어를 사용하셨더군요. 토끼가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세 개의 굴을 파놓는다는 뜻으로 미리 대비책을 짜놓는 것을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 세 개의 굴을 파는데 저희 재외언론인들이 어떤 식으로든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행복도시 영덕군의 무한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야, 정말 러브레터다.
너무 팩팩 보내주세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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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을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오셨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아니, 조사를 되게 많이 하셨네요.
예, 아니 뭐.
러브레터뿐만 아니라 이번에 제가 발간한 책과 저희 협회 책자를 드리겠습니다.
저 해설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3시간 같이 있었다고 서로 친해졌는 것 같아요.
아, 네, 좋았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예, 우리 박문태 문화해설사님 한번 박수 한번.
네, 네, 네.
내일 또 출장에 나오셔가지고 마무리까지 해드리시라 합니다.
제가 이 고위 인사로서 주고홍 중국 대사가 우리 영덕 왔었을 때 제가 이 안내를 받고 그 다음에 가장 이 유명하신 선생님이 오신 것 같아요. 아무튼 내일까지 제가 잘 오죠. 제가 해설 아까 해보니까 잘 했다고 생각하면 박수치고 잘 못했다고 하면 박수 안 치고. 김상도 방송 들어봤자야.
예, 예.
그리고 제가 영덕을 소개를 잘 해가지고 이 본국에 돌아가서 영덕에 많이 와서 영덕이 발전되도록 제가 조금이라도 보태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국민 행복!